이제 우리는 좀 다시금 2023년이 다가올 것인데 2022년도와 같은 생각으로는 곤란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뭐 최고의 best practice, 최고의 퍼펙트 게임을 지금 하고 계신다고 하시더라도 우리는 더 높은 목표를 가져야 되고, 항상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비판하고 우리 스스로에게 채찍질을 가해야 되는 거죠. 그 채찍질과 비판이 타인에게 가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제 다소 무겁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성공이라는 것이 그냥 되지 않는다는 거죠. 정말 중요하다는 거죠. 어제 제가 이 점주님을 광양에 가서 또 만났어요. 이분이 이제 1월 5일에 신년에 오픈을 하게 되시는데 실질적으로 오픈을 하는 날짜도 약간 delay가 되고 또 지역상 아무래도 현재 그 지역에 처음 개척을 하는 입장이시자 상황이기 때문에 많은 걱정과 또 고난과 마음의 또 번민들이 많으실 거라고 당연히 생각을 했고, 또 어제 가서 뵈었는데 너무나 좋아하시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큰 프랜차이즈 가맹점을 운영을 해보셨고 또 그런 상황 속에서 또 회사의 CEO나 또 이런 임원들이 자신을 실질적으로 만난다는 것이 쉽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그래서 너무나 대표님이 오시고 해서 너무 좋다, 너무 영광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는데 그냥 상투적인 게 아니에요. 정말 마음의 존중이 묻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다시금 생각을 했어요. 아, 이런 시간을 좀 우리가 많이 가져야 되겠구나. 어제도 이 현장에 와가지고 제주에 오고 광양을 가고 하면서 듣고 보면서 또 느낀 바가 굉장히 큽니다. 2023년을 좀 어떻게 해야 될까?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 이런 것들을 계속 생각하는 거죠. 우리가 지금 꿈꾸고 여기 모인 이유를 다시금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인생을 바꾸고 싶냐? 지금 계속 뉴스를 보고 하는데요. 심상치 않습니다. 지금 부동산이 점화가 될지, 코인발, 빚투가 어떤 촉매제가 될지, 뭐가 될지 모르겠어요. 우리는 지금 일만 열심히 하느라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잘 모르시죠?
정말 객관적으로 보시고 1분 1초를 여러분들이 준비하고 쉽게 얘기해서 성경의 노아가 대홍수가 찾아올 것인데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방주를 지으라는 대로 묵묵히 그는 지었어요. 우리는 지금 그런 망치질의 입장, 그런 상황에 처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어떻게 보면 약간의 조바심도 나고 조급함도 생기고 또 그 다가올 상황에 우리가 언제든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는 그런 입장인지를 보자는 거죠. 그러려고 하면 우리의 전반적인 태도가 리셋이 돼야 됩니다. 오늘 저는 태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역지사지라는 표현이 있어요. 사자성어입니다. 처지를 바꿔서 생각해 본다는 거죠. 시작 때 저는 우리들 스스로에게 비판적 사고, 비판, 그리고 어떤 성찰과 채찍질이 필요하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우리들은 우리에게는 이게 굉장히 관대해요. 그리고 이 잣대를 타인에게 돌립니다. 특히나 연말에 내가 했던 것보다는 타인과 어떤 상황에 대해서 비판하고 비난하는 것이 굉장히 일상화돼 있고 공론화돼 있어요. 그렇게 하다 보면 우리들은 성장이 없습니다. 상황은요, 우리가 이제 해석하기 나름이죠. 상황을 해석하는 것은 내 관점과 내 사상과 그걸 우린 철학이라고 부르죠. 그것이 나의 프레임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상호작용을 하잖아요. 사람을 만납니다. 오늘 뭐 준비한 것들이 있는데 지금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다 연관돼 있어요. 보면 우리가 사람과 만나서 그 고객이 될 수도 있고 파트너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바라봄에 있어서 내 잣대가 항상 내 중심이면 발전이 없다는 거예요. 오늘 100일만 미쳐봐야 나 혼자서 미치는 그냥 광놈이 되고 광년이 되는 것이지 타인의 관점에 생각하지 못한다면, 이걸 진짜 실행하지 못한다면 돈과는 멀어집니다.
제가 여러 곳을 다녀보니까요. 우리는 지금 뭘 하고 있지? 각자의 수입은 벌 수 있고 각자 어떤 굉장히 포장된 이름으로 일을 하고는 있는데 정말 역지사지가 마음의 근간으로 되어져 있는가? 우리는 그걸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비판을 당하지 않으려면 아무것도 하지 말고 아무 말도 하지 말라. 그러나 그것은 살아있는 게 아니다. 우리가 인간사를 살아가고 세상과 상호작용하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아무 말도 안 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비판도 받을 일이 없겠죠. 그러나 그건 살아있는 게 아니라는 얘기죠. 우리는 살면서 비판도 받고 욕도 먹고 또 때에 따라서 채찍질도 당하고 이런 삶을 살아야 성장이 있는 삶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그런 것들이 일상화된 환경에 있는 사람은 성장되어지는 사람이에요. 이걸 우리는 피드백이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어느 누구도 나에게 이런 피드백을 해주지 않는다. 나에게 쓴소리를 해주지 않는다. 나에게 잔소리를 해주지 않는다. 여기서 얘기하는 잔소리는 건설적인 잔소리, 내 자기 발전적 잔소리, 나를 도약시킬 수 있는 어떤 어드바이스, 조언, 이런 것들이 내 주변에 어떻게 보면 살아있어야 되는 거죠. 살아서 작동되어져야 되는 거죠. 시스템에서 우리는 이걸 피드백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다면, 또 이런 것들이 내 삶에 계속적으로 작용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 스스로는 결코 성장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참으로 필요한 것이 바로 이 비판, 조언 또는 어드바이스, 이런 것들, 피드백에 익숙해져야 되는 거죠. 단어를 비판이라 쓰고 우리는 피드백이라고 정의합니다. 자, 그러면 비판은요, 비평적 비판과 비난적 비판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우리 삶에서 한 번쯤은 마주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창업을 했기 때문에 고객으로부터 또는 때에 따라서는 내가 가장 신뢰하는 누군가로부터 이러한 상황에 직면할 수 있다는 겁니다. 비평의 사전적 정의는 문학 작품을 정의하고 그 가치를 분석해서 판단하는 것이고, 비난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비난과 비평을 또 비판을 잘 구분하지 못하기 때문에 비판이라는 그 상황 자체를 굉장히 부정적으로 인지한다는 거죠.
대개 비난은 상대방의 행동이나 태도나 성격 등에 대해서 규범적으로 잘못되었다고 부정적 반응을 보이는 겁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들을 비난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가 우리들 자신의 어떤 태도에 대해서 한번 다시금 분석해보자 이런 거죠. 근데 대부분 비난은 힐책, 힐난 이런 것과도 동일하게 쓰여집니다. 그건 어떤 건설적이보다는 좀 감정적인 얘기가 많죠. 그럴지라도 우리는 그것을 수용하는 사람들, 또 그것을 말하는 사람들이 어떤 중심을 갖고 있느냐, 어떤 태도로 말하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여기서 발휘되어져야 되는 정신, 사자성어가 역지사지입니다. 우리는 지금 시스템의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그 시스템은 사람을 위해서 사람이 작동시키는 거거든요. 이 시스템은 사람이 전제라는 거죠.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사고방식을 파악하고 사고방식을 이해하고 나의 사고방식은 어떤지를 지금 현재 조명하는 거죠. 지금 특히나 이 비판적 사고라는 것은 내가 가지는 어떤 관점과 태도에 따라서 해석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중심과 태도가 항상 옳은가, 그리고 그 잣대는 자기 자신에게 항상 비춰줘야 되는 거고, 자기 자신이 그것을 실행해 나가고 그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이 비판적 사고를 통해서 누군가에게 조언, 충언, 또 건설적 비판을 할 수 있는 입장이 된다는 거죠. 자기는 그렇게 살지 않는데 그런 얘기를 하게 되면 상대방은 비아냥거리게 되고 그 상대방은 오히려 나에게 반문합니다. 너는 어떻게 사는데? 그래서 너 부자야? 너 잘 살아? 너 성공했어? 네 방법이 지금 통용되고 있니? 이런 말을 들을 수 있는 거죠. 그러기 전까지 우리는 계속해서 겸손해야 되는 거고, 저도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상황에 맞진 않지만 이 상황 자체를 우리가 한 번쯤은 조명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도 저는 그래요. 가서도 내가 참 지금 잘못하는 게 참 많구나. 내가 지금 어떻게 보면 이런 것들을 모르고 있는 것이 참 많구나. 이런 생각이 계속 저를 지배하고 또 계속적으로 그 상황에 직면하게 되고, 그것은 2023년도에 저의 피드백으로서 개선할 수 있는 목표를 정리하고 적용하는 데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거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시점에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거는 우리가 2022년도를 다시금 한번 반성해 보자라는 거죠. 그럼 이때 비판이나 조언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냐? 감정이 아니다. 우리는 지금 조직화해야 되는 거예요. 시스템에 대해서 아까 얘기하다가 잠깐 또 샛길로 갔는데, 우리가 사람이 시스템을 구동하는 거고 사람의 사고방식이 시스템의 근간이 된다라고 얘기했고, 그 사고방식을 지금 우리가 쫓아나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의 태도다. 그 사람의 태도나 중심이 무엇이냐. 그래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이 사람을 이해하는 거다. 사람을 이해하는 것의 근간은 역지사지다. 그 사람의 처지가 되어보는 거죠. 내가 올챙이적 시절을 생각해 보는 거죠. 그래서 말하는 또 듣는 이의 태도, 그것이 어떤 마음 상태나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내가 전하고자 하는 어떤 메시지가 전달이 되는 거죠. 이걸 심리학에서는 라포라고 얘기합니다. 관계의 어떤 중심이 형성이 되는 거죠. 서로서로의 어떤 유대 관계가 형성이 됐을 때 이것이 충분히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우리가 사업을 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업 자체가 아니라 라포 형성이라는 겁니다. 이 관계가 형성이 돼야 우리가 사업을 함에 있어서도 기본 베이스가 되는 거지, 우리가 사업을 하고 목표를 달성해 나가는 데 있어서 가장 놓치기 쉬운 기본 베이직이 바로 이 라포라는 거죠. 전혀 처음 만난 사람들이 혹은 누군가의 소개로 만난 사람, 어떤 뭔가를 보고 온 사람들이 처음부터 우리가 친구도 아니었고 어떤 관계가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이들을 만났을 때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이 라포라는 거죠. 이것이 계속 근간이 되고 여기에 태도와 중심이 서로서로 이해하는 어떤 이타적 정신, 이런 것들이 역지사지로 발휘가 되는 거고, 요 상황들이 서로서로가 이해하고 존중하게 되는 거고, 이것들이 확대 발전되면서 우리가 공공의 선, 공동의 목표를 달성해 나갈 수 있는 기본이 되는 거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시스템이니까 너 이거 해야 돼. 너 이렇게 해야 됩니다. 아, 이건 굉장히 안타까운 하수들이 하는 일이죠. 우리가 뭘 생각해야 되는지 조금 감이 잡히십니까? 바로 이 온도와 거리, 이게 바탕이 돼야 된다는 거죠.
우리는 사람과 사람이 사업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사람과 기계가 하는 게 아니에요. 기계와 기계가 하는 것도 아닙니다. 이 시스템은 철저하게 인간의 사고방식에 근간을 두고 작동되어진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명심해야 되는 거고요. 세 번째는 개인 혹은 그 조직에 건설적인 효과와 가치가 있는 거, 이게 정말 중요하고, 네 번째는 잔소리나 지적이 아니라 정말 객관적이고 또 논리적인 성장지향적인 비판일 때 이 모든 것이 성장할 수 있는 발전적인 한층 더 높은 시스템으로의 어떤 변화, 혁신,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사람은 남의 잘잘못을 비판하는 데는 무척 총명하지만 자기 자신을 비판하는 데는 어둡기 마련이어서 남의 잘못은 꾸짖고 자기의 잘못은 너그럽게 용서한다. 우리들은 그래요. 스스로에게 굉장히 채찍질을 가해야 돼요. 스스로에게 관대하면 안 돼요. 타인에게는 관용과 관대함과 너그러움과 이해의 정신, 그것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야 됩니다. 내가 10길을 둘러가더라도 상대방이 5길을 줄일 수 있다면 그걸 선택하는 사람이 부를 얻습니다. 그보다도 먼저 사람을 얻습니다. 내가 조금 더 수고롭고 내가 조금 더 고생하고 내가 조금 더 많이 움직이고 내가 조금 더 관용을 베풀고 내가 좀 더 이해하고, 그것을 우리는 통칭해서 제가 카카오톡에 저 자신을 소개하는, 그리고 너는 그렇게 살아야 돼 라는 저 자신의 메시지로 관대함이라고 부릅니다. 제가 만난 큰 부자들은요, 관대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걸 벤치마킹하기로 했고 그렇게 살려고 했습니다. 되도록이면 큰 소리 치지 말자. 식당에 가서라도 허드렛 일 하는 분들에게 항상 감사하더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리고 실제 감사하고 그 마음이 태도가 될 때 여러분들의 지갑과 통장의 밸런스와 숫자는 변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태도가요, 하루하루가 쌓여서 여러분들에게 라포, 관계의 깊이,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떤 잘못을 해도 그 상대방도 여러분들을 관대하게 해줄 수 있는 라포가 형성이 돼요.
우리가 오늘 뭘 하느냐. 시스템을 구축하는 분들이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계속 충돌이 일어나고 저 사람 좀 안 하면 좋겠다, 안 왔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 들으면요, 어떻게 부자가 되시고, 인력 풀, 인적 자본, 사람이 재산인데 사람이 없으면 어떻게 부자가 되시고. 그분이 그럼 돈이 많습니까? 사람이 없는 분이? 지식이 많습니까? 그래서 지식을 가지고 세상을 압도할 수 있을 정도의 어떤 지식의 힘이 있습니까? 그것도 없어. 지역도 잘 아는 지역도 아니고 뭘로 부자가 되고. 그걸 우리는 전문 용어로 노답이라고 부릅니다. 답이 없다. 우리가 오늘 지금 뭘 집중해야 될까? 제가 이야기한 게 알맹이가 전달이 됐는지 모르겠어요. 2023년도는 사람과의 관계에 집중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가 성장해야 옳은 성장이지 사람 없고 돈만 있는 성장은 참으로 비참한 성장이다. 2022년 이틀 남았습니다. 다시금 우리들의 사업과 사업관과 관계의 관을 피드백해보고 2023년도에는 정말 진취적이고 건설적인 비판을 여러분들에게 항상 해줄 수 있는 사람들, 여러분들에게 정말 침에 발린, 입에 발린 칭찬만 하는 어떤 그런 분들만 있는 게 아니고 건설적 비판을 하는 사람들이 많은 분들이 성공을 하더라고요. 여러분들 꼭 여러분들에게 그런 채찍을 자기 자신에게 항상 휘두르고 상대방에는 관용을 베푸는, 그리고 허드렛 일을 하는 사람들을 결코 하대하거나 무시하거나 그 사람들을 비하하는 그런 일들을 하지 않는 정말 상위의 attitude, 상위의 habitus를 가지고 성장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23년도 월요일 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한 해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